노스 로킹. 여러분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. 이스트. 여러분 이스트 이스트 다 같이 쓰리. 후뭐 이스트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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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 아나 죽었어. 아, 아 여러분 아, 이거 말해줘. 형맨님 해줘야 돼 빨리. 나형님 가는 중. 야, 빨리 누가 죽었어. 해줘. 월킬 있잖아. 월킬. 월킬 뭐해? 월킬님 죽었어요. 히히 투. 죽었어요. 저 죽었어요. 아. 런. 일단 스프레드해봐. 스프레드해봐. 런런 런. 런, 런. 나고 존이네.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. 아 이거 계속 할거야? 계속하면 콜 잡고 지금 해줘 뭐 콜을 안해주는데 어떻게 해. 누가 해줘야지 아무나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로 와 살짝 웨스트로 컴 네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웨스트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 리가빨리오세요리가 패스트 살아있는 사람 하핑 리그룹 핑리그 오케이 컴 사우스 웨스트 우리 있요 뭐. 뭐. 우리가 22레벨이라고 저기는요 핑핑핑핑핑 디스마 k 디스마 k 디스마 k 디스마 k 디스마 k 콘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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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g King, k i 얼마나 i n g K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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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오케 g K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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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i n 쿨매기만 가만굴매요 깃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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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깃발. 나스쿨 말해줘, 쿨 더해 말해줘. 스프레드 스프레드, 스프레드. 웨일, 스프레드, 스프레드, 스프레드. 쿨좀 말해줘, 쿨, 쿨, 쿨. 사임. 오케이, 오케이. 웨일, 노스웨스트. 노스웨스트 기다려, 깃발 하나만 게컴 노스웨스트, 컴 노스웨스트, 컴 노스웨스트, 컴 노스웨스트. 노스웨스트. 웨일, 왜컴 노스웨스트? 푸시, 푸시, 푸시. 노스웨스트, 푸시. 괜찮아 세트 푸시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이나이나이나제 나는 이제나이스나이스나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 이제! 이번 이제! 이나 이제! 이나 이제! 이제! 살짝 이 살짝 는 살짝 나 살짝 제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제! 나는 이 나는 이제! 나는

s o u 제발! is a prophet. d e p e n d e t s o u is p r h t Dependent s o u t h is a p r o s h e t Dependent s o u t a is a p r o s h e t One more dependent, one more dependent, one more dependent, one more d e p e n d e one more d e p e n d e n e d e p e n d 여러분, Sousa is a prophet. Sousa is p h t dependent s o u t h is a p r o s h i t Inside uh, uh, the b o l s h i Five seconds a t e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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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여러분, inside e wait, wait. Southwest to 못 들어간 거 wait three. Who? 뭐? 사우 t s o u t 셋 s 스 u t h e r n Souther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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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o u t 이 e r n Souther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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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o u t h e r n Southern Southern s 여러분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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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트 웨이트 이거 d Wait, wait, wait. y 몬빠 go back. w a i 스 wait. And the Demo Bajo. s o u 몬 h w e s t West. Lady Asa, r a 스 o n Who's the best? Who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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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웨 o 트 h o Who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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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h o 아들 따라줘 계속. 카운터 레디. 카운터 레디. 문쳐줘 문쳐 여러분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. 페이크. 여러분. 카운터 레디. 사우스 레스트 레디. 디펜널로 써도 레디, 돼. 블랙 그 뭐냐? 레디. 사우스 레스트 스번박하면 내가 알려 줄게. 빌박을 준비. 웨이 웨이, 거야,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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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. 문쳐줘 퀵돌. 죽으면 바로 들어갈 거야 우리. 레디. 타우스 레스트 레디. 몇 프로야? 제발. 오케이 여러분. 있는 사람 다 쳐줘야 돼 지금. 여러분 사우스 레스트 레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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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몬 레디. 프론트 레몬 레디. 뚝. 조 What sauce is sauce and s 터 u 펜 e and sauce? Let's d 이 p e n d on such a much in the